저희 햇담은 경기도 양평에 위치한 양서고등학교의 동아리로 이천육 년에 개설되어 지금까지 계속해서 활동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현재 이십 기 여덟 명, 이십일 기 아홉 명, 총 열일곱 명의 일, 이 학년 학생들로 구성되어 있으며 교내 유일한 역사 동아리이자 두 개뿐인 인문 계열 동아리 중 하나로서 햇담은 일본군 위해자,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문제를 바로 알고 이를 널리 알리기 위한 다양한 실천 활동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교내에서는 위안부 관련 체험전 운영, 부스 활동, 굿즈 제작 및 수익금 기부를 통해 학생들에게 이 문제가 과거의 일이 아닌 현재 인권 문제임을 알-, 널리 알리고 있으며, 교회에서는 나눔의 집에 정기 방문하여 역사관 관련 도슨트를 진행함으로써 지속적으로 문제에 대하여 공부 중이고, 수요 시위에도 수요일 시, 수요일마다 점심시간에 모여 화상으로 참여하는 등의 노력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또한 정의기억연대 및 나눔의 집과도 지속적으로 소통하며 더 정확성 있고 진정성 있는 활동을 위해 협력하고 있습니다. 요즘 학생들 사이에서 일본군 위안부 문제에 대한 관심이 점점 낮아지고 있는 현실 속에서 햇담은 이 문제의 역사적 진실을 잊지 않고 청소년의 시선으로 다시금 질문하고 행동하는 소중한 역할을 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햇담의 활동은 단순한 역사교육을 넘어 기억하고 행동하는 청소년으로서의 사회적 책임을 실천하는 일입니다. 점점 잊혀져가는 역사 속에서 피해자들의 목소리를 현재로 끌어와 공감하고 앞으로의 세대가 같은 비극을 반복하지 않도록 경각심을 나누는 데 그 의의가 있습니다.